없습니다.
저는 참 하나님의 교회 감람원에서 오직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김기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하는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의 영광입니다. 이 주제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말씀 안에서 어, 말씀을 통해서 사십삼 절의 말씀이 바로 이 주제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다시 한번 참고하겠습니다. 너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떠나가서 숨으시니라. 이렇게 많은 표적을 저희 앞에서 행하셨으나 저가 믿지 아니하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가로되 주여 우리에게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네게 나타났나이까 하였더라. 저희가 능히 믿지 못한 것은 이 까닭이니 곧 이사야가 다시 일렀으되 저희 눈을 멀게 하시고 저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저희로 하여금 눈으로 보고 마음으로 깨닫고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였습니다. 이사가, 이사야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주의 영광을 보고 주를 가리켜 말한 것이라. 그러나 관원 중에서도 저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을 인하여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추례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저희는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아멘. 우리 형제 자매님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사랑하고자 해서 이렇게 많은 바쁘고 힘든 그런 시간에도 오늘 함께 참여해서 이 말씀을 청종하시고 계명을 굳게 잡으시려고 잡고 지키려고 노력하시고 있는 거 맞죠?
아멘.
아멘.
예. 그런데 이 교훈을 듣기 이전까지 온 세계가 다 사람의 계명과 유전을 따라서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나타내고 있다는 것도 혹시 여러분들 안에서 확신하게 믿으신가요?
지금 이 세계가, 세계 모든 교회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찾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말하는 것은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나타내려 하고 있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인정하신가요? 하고 묻습니다.
아멘.
예, 인정치 않으시나요? 예. 사람의 계명이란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멸시하고 사람의 생각대로 성경을 해석해서 가르치는 것이 바로 사람의 계명입니다. 그 사람의 계명은 감추어져 있는 성경의 비밀을 알지 못하고 비유로 가르친 말씀을 겉으로 해석해서 가르치는 교훈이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육신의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합당하게 여겨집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게 합당하게 여겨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전혀 사람의 생각과 방법대로 만들어진 것들은 전부 다 가증한 우상이 되고 그 안에서 역사하는 신은 다른 신이 되고 마귀가 되고 이렇게 비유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모든 성경의 정확한 증거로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 세계가 다 오늘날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그 이름을 부르면서 그 이름으로 계속 기도를 하고 그 이름으로 찬송하고 찬양하고 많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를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가장 완전한 영광을 나타내시려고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온전한 영광을 보여주셨던 것이 요한복음 십일 장에 기록하고 있어요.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돼서 무덤 속에 있는데 그 나흘 되던 날 가셔서 무덤 문을 열어놔라. 그리고 나서 나사로야 <clears throat> 나오라 그러니까 나와서 수건을, 수건을 뒤집어, 어, 수건을 몸에 이렇게 감고 있으니까 풀어주라 하니까 자유를 얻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가장 온전한 영광을 보여주신 것이고, 이를 보여주심으로 예수님께서 그 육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가지고 아버지께로 올라가셨다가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내신 바 되었을 때, 그때 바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영광이 사도들에게 임하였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일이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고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안에서 제일 먼저 확실한 진리의 증거가 여러분들에게 전해지면, 아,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영광을 쫓아 믿어왔던 것이고 이것으로 온 세계가 다 그러한데 하나님의 영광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새 생명으로 살아계신 증거가 없었구나 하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 사실을 여러분들은 믿었습니다. 예. 그런데 다른 교인들은 안 믿습니다. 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함께 계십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어느 누구를 만나서도, 어떤 목사님을 만나서도 그리스도께서 계신 증거를 확실하게 보여주세요. 들려주세요. 이렇게 말할 때 확실하게 증거를 해주신 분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이 될 수 있는가? 우리 육체의 모든 삶은 다 살다가 육체는 죽잖아요. 그 육체로 살아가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자기 생각대로 다른 신들을 불러 믿는 사람들이 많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참 세계에서 거의 이십억 정도 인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다 하나님께 영광이 돌린, 영광을 돌린다고 해요. 자세히 보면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이 명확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예수님처럼 나사로를 무덤 속에서 이렇게 세운 것처럼 세우고 소경의 눈을 뜨게 하는 것처럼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모든 표적과 기사와 권능이 함께 나타나야 그리스도가 계신 증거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이 세상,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보고 있고 세상에서 육체가 많은 영광을 얻었던 그런 분들을 보죠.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되었다. 그러면 그 대통령이 되었을 때 당연히 세상에서 영광을 받은 거 맞죠? 근데 만약 그 사람이 행하는 일과 입의 말이 거짓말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영광이 다 아무런 영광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가 되고 그것이 모욕이.